안녕하세요. 그나무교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성탄 잘 보내셨나요? 바라기는 크리스마스가 단 하루의 짧은 감동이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우리의 삶의 현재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은혜하면 와닿는 감흥은 어떤 건가요? 죄인을 향한 분노를 걸러낸 무조건 친절하고 따뜻한 하나님의 온정주의식 접근? 뭐 사실 하나님의 성품이 주는 개런티가 무한하다는 측면에서는 어쩌면 믿는 우리에게 은혜를 구하는 일은 시위성 있는 테마가 될 수도 있겠죠. 오늘날 사람들의 종교성은 대단히 세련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작동하는 종교적 본능은 세련됨 뒤에 감추어진 인간의 자기 욕망을 꼬드기며 인간은 자기 신뢰에 특화된 온갖 종교적 교리를 처방받습니다. 신의 호의라는 은혜의 구호 뒤에서 실은 인간 중심적인 현실적인 노선을 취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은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잘못 알 때 가장 큰 손해를 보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설 수 있을까요? 밤새워 기도하신 예수님께서 비로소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평지로 내려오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영원한 삶의 질을 나눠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모두에게 무작정 좋을 것만 같은 이 하나님 나라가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사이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네 개의 복과 네 개의 화를 대조시키고 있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말씀하신 대목에서 언급된 이 네 개의 복과 화에 깔린 함의는 결코 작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경이 밝히는 인간의 본질적 죄성과 이로 인한 후천적 죄성으로 인하여 우리의 실존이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의의 수준과 비교해 얼마나 거리가 있는지 우리는 항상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이 걸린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도 꾸지 못할 상황에 처한 우리 인간은 이 현실적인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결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역할을 인간 자신에게 바라는 인간의 당연한 결정 속에서 자기 열심히 만드는 스코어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그 상실은 사람 안으로부터의 지옥의 진정한 본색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를 물질과 보이는 것으로 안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에서 잘 알 수 있듯이 자신의 존재가 확장되고 커질수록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밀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무언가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인간에게 오늘 본문 속에 들어있는 가난이라는 단어처럼 재수없는 말도 또 없을 것입니다. 신앙의 효과를 힘입어 물질적인 세계로 도망치기를 좋아하는 인간에게 가장 훌륭한 답변은 삶의 출세와 번영일 테니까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마음을 내버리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그런 사람을 위한 자리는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신뢰의 정도보다 더 중요한 사실을 짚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시작을 위한 필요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성도라면 누구나 은혜라고 말하기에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난무하는 은혜 받았다는 말잔치 속에서 던질 수밖에 없는 회의적인 질문은 우리는 우리가 하는 그 말을 정말로 제대로 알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죽음과 생명을 나누는 정말 엄청난 것이거든요. 글자 그대로 이 은혜가 우리의 삶과 결부될 때 우리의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 제동이 걸리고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로의 성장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우리 영혼의 깊은 갈급함과 갈망, 그리고 갈증에 대한 유일한 해답을 오직 하나님으로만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진정 하나님 앞에 복이 있는 가난한 마음이며 예수님께서는 그 상태 자체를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